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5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금리 인하와 함께 뜨거워지는 AI 시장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TQ를 조금씩 모아가는 이유 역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요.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산업 41,175.08포인트로 플러스 1.14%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도 17,877.79포인트로 플러스 1.47% 상승, S&P 500도 역시 5634.61포인트로 플러스 1.15% 상승을 했습니다. 3대 지수가 지금 다 상승을 했죠. 그리고 항생 빼고는요, 니케이, 상해종합, 영국, 프랑스, 독일은 상승을 했습니다. 주요 뉴스 헤드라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서 한번 세 가지 정도로 가져와 보긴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뉴욕 증시 28일 nvidia 실적이 발표가 되죠. 그래서 그 실적 기대, 그리고 PC 상승세도 관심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nvidia 실적에 주시하는 증시라는 내용. 만약에 nvidia 실적이 진짜 잘 나온다 그러면 또 한 번의 진짜 주가 상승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AI 랠리 동력 관련해서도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슈퍼파월 연호를 했다고 하는데 금리 인하 신호를 보냈죠. 그래서 글로벌 증시가 급등했습니다. 그러면 S&P 500 맵을 한번 볼까요? 역시나 딱 보시면 와, 대다수의 종목이 상승했구나. 그렇게 되면 S&P 500 지수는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딱 보실 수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0.3% 상승, 애플 1.03% 상승, 구글 1.17% 상승, 아마존 0.52% 상승. 반면에 메타는 마이너스 0.74% 하락을 했고요. 엔비디아는 무려 4.55%나 상승을 했습니다. AMD도 2.16%나 상승을 했고요. 대다수의 종목이 상승했다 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Fear and Greed 이어서 인덱스 이어서 보시면요. 현재 뉴트럴 구간으로 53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제가 적어봤는데 금리 인하 주식시장의 날개를 달다 라고 정리해봤고요. 그리고 챗GPT의 달리를 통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미지를 그려줘 했더니 이렇게 그려주더라고요. 진짜 증시가 우상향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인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큰데요. 낮은 금리 환경에서 기업들의 자금을 쉽게 조달할 수 있고 투자자들은 은행 예금 대신 대부분이 이제 주식 투자로 눈을 돌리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자금이 모일 거고 결국은 주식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특히 기술주는요, 금리 인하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기술 기업들은 미래 성장을 위해 많은 투자를 필요로 하는데요. 이러려면 낮은 금리가 좋은 상황이죠. 낮은 금리 환경에서 투자 부담이 좀 더 줄어들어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게 돼서 결국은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줄 것 같은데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AI 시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라고 한번 적어봤는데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기술 기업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nvidia와 같은 AI 반도체 기업들은 막대한 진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요. nvidia 2분기 실적 발표는 AI 시장의 성장세를 가늠하는 바로미터라든가 중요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nvidia가 중요할까요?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nvidia의 반도체는요, AI 컴퓨팅의 핵심 부품입니다. 지금 현재 AI에서 nvidia 반도체를 뺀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거의 독과점이기 때문에요. 꼭 있어야 되는 필수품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 기술이 활용되면서 nvidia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nvidia 실적 발표가 이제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그러면 실적 발표가 중요한 이유 보면은 저는 AI 투자의 정점론, 잠재우기, 그리고 가이던스, 신제품 출시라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 AI 투자 정점론, 잠재우기. 최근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부진으로 AI 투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nvidia가 만약 이 시점에 호실적을 발표한다. 그러면 이것은 또 다른 말로 AI 시장의 성장세가 아직 견고하다. 앞으로도 더욱 진행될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탄이 될 거기 때문에요. 증시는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가이던스입니다. nvidia 향후 실적 전망은 투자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정보죠. 긍정적인 가이던스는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신제품 출시인데 nvidia가 만약 새로운 AI 반도체를 출시한다고 하면 이는 또 한 번의 성장 동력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왜 나스닥 100 지수일까요? 나스닥 100 지수 AI 시대의 승자가 된다 라고 제 주관적인 생각을 적어봤는데, 나스닥 100 지수는요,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이죠. 예를 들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익숙한 기업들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AI 시대의 성장을 이끌어가는 기업들은 대부분 나스닥 100 지수에 포함되어 있죠. 빅테크 기업이든지 아니면 성장주든지요. 이 지수에 투자하는 것은 AI 시대의 승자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개인적으로요. 제 생각이 틀릴 수 있지만 지금까지는 빅테크 기업들이 없이는 이런 AI 시대 성장은 꿈도 못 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하고 있고요. 3배 레버리지 TQ, 더 공격적인 투자를 위한 저만의 선택인데요. TQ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나스닥 100 지수가 상승할 때 상승률 3배 수익을 내는 ETF입니다. 운용보수는 연 0.88%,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1.2% 정도 되고요. 시가총액 보시면 230억 달러, 상장일은 2010년 2월 11일입니다. 보유비중 탑10 보시면 나스닥 100, TRS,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보이죠. 그리고 이어서 TQ의 월봉 차트인데요. 2011년 11월 1일 91.68달러를 찍고 주구장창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좀 조정을 보였고 2023년 초부터 이제 상승할 거야. 하지만 조정받을 거야. 다시 또 상승할 거야. 조정받을 거야. 이런 추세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하는 우상향 지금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안 좋은 음봉이 떴습니다. 이 봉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는데요. 이제 조정을 좀 받겠구나 해서 봤더니 웬걸 진짜 이번 달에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5선 뚫고 10선 뚫고 거의 20선까지 주춤했는데요. 전고점 돌판 자리까지는 찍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아 올렸죠. 말아 올렸고 직전 음봉을 거의 중간 정도 이상을 하지는 못했지만 중간 정도까지는 올라와 주었습니다. 앞으로 이번 달이 좀 남았죠. 남은 시간 안에 이게 만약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된다. 그리고 기존 이제 음봉을 이렇게 다 잡아먹는 양봉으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추세를 탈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갑자기 뭐 여러모로 국제적인 상황이나 악재로 인해서 음봉으로 전환된다. 그러면 그때는 좀 다음 달도 조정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 받고 결국은 또 이걸 찍고 91.68달러를 도전하기 위해서 나아가겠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 더욱 공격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저는 그래서 3배 레버리지 TQ에 투자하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TQ는 나스닥 100 지수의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하는 상장지수 ETF입니다. 펀드죠. 3배 레버리지 TQ에 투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적어보자면 높은 수익률입니다. 지수가 상승할 때 더욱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직접 있는 경험한 부분이고, 시장 변동성의 활용인데요. 시장 변동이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보인다. 그러면 더 큰, 근데 여기에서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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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한다는 가정입니다. 우상향하는 가정을 가지고 이렇게 매수하면 진짜 날아갈 수 있고요. 반면에 우상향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텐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 뭐 이 바닥이 아니래도 어느 정도 바닥만 이렇게 사준다면 우상향하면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또 TQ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럼 맺은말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금리 인하와 AI 시장의 성장이라는 두 가지 호재에 맞물려 투자하기 좋은 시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나스닥 100 지수와 3배 레버리지 TQ는요, AI 시대의 성장을 이끌어갈 핵심 자산이고, 하지만 투자는 항상 위험을 수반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셔서 공부를 한번 쭉 해보시고요. 자신만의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길 간절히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